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1장 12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8월 9일 금요일 말씀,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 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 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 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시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저는 특별히 주목하게 되어지는 두 구절이 있어요. 하나는 14절이고 하나는 24절 말씀입니다. 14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이 떠나고 난 이후에 여러 목회자들이 오게 되어짐으로 인하여서 서로 비교를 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우리는 바울파다, 게바파다, 아볼로파다, 아유 나는 이것도 저것도 아니야, 예수파다, 이렇게 하면서 서로 파가 나뉘어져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나뉘어지게 됐단 말이죠. 그러니 서로 파당을 나누게 되어질 때 불가피하죠. 내가 몸담고 있는 파가 정당하다는 것을 알리려면 상대 파의 <clears throat> 가 옳지 않음을, 부정함을 증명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그 정당함은 나의 정당한 신앙생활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고 다른 파의 잘못된 것을 드러내므로 내가 정당하다는 것을 증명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교회가 서로 찢어발기는 것이 되어지는 거예요. 서로 자기 신앙을 그런 거죠. 교단도 우리가 달라요. 그런데 교단도 그리스도를 다 같은 그리스도를 믿는데 우리가 서로의 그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인정하고 다양성을 인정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없는 것을 저쪽이 가지고 있구나 하는 차원에서 인정을 하면 될 것인데, 나의 정당함을 증명하기 위해서 나의 신앙을 사는 것이 아니고 상대의 잘못된 것을 자꾸 부각하여서 나의 정당함을 증명하려고 할 때 우리는 나의 것이 세워지는 게 아니고 같이 죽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다른 어떤 다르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뭐라고 표현? 다르다고 표현하기 틀린 것이 아니고 다른 차원의 신앙생활을, 그래서 우리가 서로 인정하면 풍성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데 그것이 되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서로 손가락질을 하고 그러다 보니 불가피하게 사도 바울이 이상한 사람, 나쁜 사람, 속이는 사람이 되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 전서를 보냈을 때에는 사도 바울 마음에 디모데가 좋은 소식을 가져올 것이라 크게 기대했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오히려 그 사도 바울을 반대하고 대적하는 이들이 있다 하는 소식을 가지고 온 것 때문에 그의 마음이 심히 쪼그라들고 심히 마음이 크게 낙심하게 되어졌죠. 그래서 이렇게 두어서는 안 되겠다 하여서 자신이 직접 가게 되어집니다. 자신이 직접 가게 되어지면 그 상황이 바로 잡힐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냥 자기 할 말을 그냥 턱턱 하고 그러는 거죠. 당신이 우리를 주관하려고 드느냐? 당신이 참된 사도이냐? 우리가 듣기로는 하면서 어떤 사람들이 이간질한 그 이야기를 마음에 담고 사도 바울에게 그대로 직언을 하고 대적을 하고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거기에서 뭐 멱살잡이를 하겠습니까? 말로 대적을 해대니 그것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서로 이 맞대응을 하게 되어지면 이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어지기 때문에 자신이 그 어느 정도 해서 물러서서 다시 되돌아오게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러면서 그가 또 편지를 보냅니다. 이 고린도 후서 이전에 눈물의 편지를 보내요. 디도서에 들려서 보냈는데 놀랍게도 그 편지를 읽고 또 디도의 간곡한 그 이야기를 듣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다시금 아, 우리의 사도요, 또 우리의 그 목회자요, 우리에게 참된 복음을 전한 자요 하는 것으로 받아들이게 되어진 거죠. 물론 소수의 반대파가 있긴 하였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안정세를 이루었다는 소식에 그는 깊이 마음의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게 되어집니다. 그럴 때 그가 한 얘기가 뭐냐? 14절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마지막 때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나의 소망은 인간적인 그런 욕심과 계산으로 너희들을 나의 사람 만들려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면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였다는 것이에요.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그래서 너희가 우리를 오해하고 잘못 알고 있으나 마지막 때에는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어질 때는 확실히 알게 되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것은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있다는 것. 그러니까 진심으로 내가 너희를 하나님의 마음으로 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너희도 알게 되어질 것이다. 그때에는 우리가 너희에게 있어서는 자랑이 되는 그것이 되어질 것이다. 저는 종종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몇 분이 소천하셨어요. 지금까지. 그럴 때 제가 그때 그런 생각을 갖게 되어졌어요. 하나님 앞에 이분이 가게 되어졌을 때, 여러분, 이게 육신의 몸을 벗고 영적인 이제 영혼이 되어졌을 때에는 모든 것을 알게 되어져요. 육신일 때에는 직접 들어서 알게 되고 봐야 알게 되어지지만 영은요 민감하여서 모든 것이 육신적인 것을 그냥 알게 되어져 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주님의 영접을 받고 섰을 때 알게 되어질 거 아니겠어요? 아이고, 우리 목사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아유, 이 세상에 있을 때는 아유, 우리 목사님이 이렇게 사랑이 많으시고, 아, 이렇게 예수님 반토막이고 그런 얘기를 해주셨단 말이죠, 저에게. 그런데 제가 만약에 그분을 진심으로 대하지 않았다면, 또 전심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다면, 주님의 마음으로 그분이 천국에 가가지고 어떤 마음을 갖겠어요? 아니, 우리 목사님이 사실은 그렇지 않았구만 하고 하나님도 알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우리 성도님까지 알게 되어진다면, 아이고, 이거 참 마음이 어떻겠는가. 아, 더군다나 내가 그때 가가지고 <laughs> 우리 성도님을 뵀는데 천국에서 위아래로 훑어보면서 아니 그때 나를 그렇게 사랑하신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더만요. 그러면 또 얼마나 민망하겠어요. 예? 그래서 언젠가는 다 주님 앞에 우리가 만천하가 드러나게 되어지고 우리의 진심과 전심이 다 드러낼 때가 올 것인데 지금 속인다고 되겠어요? 그때 가서 우리가 서로의 자랑이 되어야 하지 않겠느냐 말이죠. 저 또한 인간적인 계산과 욕심으로 성도를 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여러분을 진심과 전심으로 대할 때 제 마음에서 여러분들이 저의 자랑이 되어질 것이고 면류관이 되어질 것이고 또한 여러분들도 저에 대해서 목회자와 직분자들에 대해서 자랑과 면류관이 되어지지 않겠느냐 말이죠. 그래서 그때 가서 서로 아이고 진짜 하면서 위아래를 훑어보면서 그런 일이 되어지지 아니하고 서로 얼싸안고 반가워하면서 아이고 여기 계셨군요. 당연히 여기 계실 줄 알았어요 하고 또 오실 줄 알았어요 하면서 서로 그렇게 기뻐하면서 이 천국에서 기쁨으로 만나야 되지 않겠느냐 말이죠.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그러한 마음의 연결선상에서 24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기 때문이라 그러는 거예요. 너희가 예수 믿는 믿음 안에 섰고 너희 안에 성령이 계시니 우리가 너희의 믿음을 주관하려고 들 일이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목회자적 마음에서 갖는 마음이 무엇이냐? 그들을 위해 군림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들을 내 사람 만들어서 좌지우지 하려고 하는 것이 목회의 목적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의 목적은 무엇이냐? 마치 세례 요한이 한 고백처럼 나는 쇠하여야 하겠고 그는, 즉 그리스도는 흥하여야 할 것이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성도로 하여금 목회자에게만 집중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처음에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 하나님도 몰라, 예수님도 몰라, 성령님도 몰라. 그러니 아무것도 모를 때에는 자기를 인도해 준 사람이나 또 교회 목사님을 바라보게 되어져 있단 말이죠. 그럴 때에는 그 시선을 나에게로 모으게 해야 돼요. 왜? 내 말이 그에게 진심으로 들리게 하기 위해서 말이죠. 그러면 내 말은 진심으로 들려야 할 그 말은 무엇이겠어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는 게 무엇이겠어요? 말씀을 읽게 하는 것이고 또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거 아니겠어요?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는 것 아니겠어요? 왜 그렇게 합니까? 왜 그렇게 해요? 그것은 제가, 교회가 여러분의 신앙을 주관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오직 여러분의 기쁨을 돕는 자. 기쁨은 어디서 나옵니까? 참된 기쁨은 하나님 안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주님 안에서 나오는 것이고 성령 충만할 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는 것은 여러분 말씀 붙들고 기도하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는 그러한 연습과 훈련을 하여 결국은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게 하는 것이 저의 목적인 것이죠. 그럴 때 우리의 그 전도자나 저나 주 앞에서 여러분과 주님 앞에서 그 사이에서 사라지는 자가 되어지고 결국 목적은 우리 주님과 그리고 여러분과 같이 흥하게 하는 것이 인도자요 그리고 중매자인 저희들의 역할인 것이죠. 여기에서 기억할 것은 바로 저는 이 부분을 기억해야 할 것이고 여러분들은 그러면 어찌하여야 하겠습니까? 저의 인도함을 따라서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고 우리 주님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저의 옷자락을 붙들고 주님을 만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직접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과 소통하여서 주님의 뜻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시고 온전하신 뜻을 듣고 분별하여 순종하여 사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그 기쁨과 영광스러움이 얼마나 크겠느냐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면 그게 목사라 할지라도 사람을 의지하면 참된 기쁨이 없어요. 사람은 허물이 있습니다. 결국은 아무리 잘하려고 하여도 저의 허물이 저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허물이 볼 수밖에 없어요. 약함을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 실망합니다. 온전하신 하나님께만 마음을 두도록 저도 열심을 낼 것이니 여러분도 열심을 내야 인도함을 따라 열심을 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참으로 이렇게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힘쓰고 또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자 힘쓰는 여러분들은 바로 이 오직 여러분의 기쁨을 돕는 그런 인도자의 그 기대에 따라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기뻐하시는 분들로 자리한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이를 붙쫓아가는 저와 여러분 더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